오늘은 인스타 이벤트 해가지고 당첨됐는 게 도착을 했습니다. 과연 무엇일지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농심. 이게 농심이었나요? 아싸! <laughs> 모기입니다, 모기. 아, 이거 인스타에서 요거 츄파춥스 대형 뭐 이벤트 하길래 소환해 주셔가지고 이벤트 참여했거든요. 했는데 요 츄파춥스 이따만한 거 당첨됐습니다. 두 개 도착을 했고요. 오, 크기 겁나 커요. 요거는 제가 지난주 라이브 때 요 두 개 오기 때문에 한 개는 구슬 뽑기로 해가지고 한 분 드리기로 해서 포장 안 뜯고요. 요 하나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겁내 큽니다. 아우, 저는 진짜 이거 그냥 이 딱 뚜껑 얘네들 뜯으면 이게 덩어리가 사탕인 줄 알았거든요. 뭐 상세 페이지를 안 봤으니까. 이거 일단 뜯어야 되는데, 아, 여기 있다. 집에 작은 츄파춥스가 있으면 비교하면 되는데 없어. 짠! 뚜껑을 까면 요렇게 츄파춥스 플라스틱 통이 요렇게 들어있습니다. 요 뚜껑을 딱 열면 이 가차통 뚜껑 같아요. 뚜껑을 딱 열면 츄파춥스가 둘, 넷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, 10개가 들어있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일곱 맞네요. 10개가 꽃처럼 요렇게 들어있어요. 아이, 귀여워. 요거는 제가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맛이 여러 개네. 저는 이거 먹을 때 저기 뭐 몇 가지밖에 안 먹어본 것 같아요. 예? 아, 여기 콜라 뭐 요렇게 있네요. 아, 요렇게 뚜껑을 딱 닫아서 꼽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츄파춥스 이벤트 당첨 두 번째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짠. 일단 박스를 까고요. 요거는 헤이원에서 제가 인스타 이벤트 참여한 거 당첨됐거든요. 신상 피규어 요렇게 도착했습니다. 박스가 크죠? 신상 궁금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박스는 굉장히 가벼워요. 아, 이거 불안한데? 가벼우면은 얘 아닐까? 아, 저는 요번에 약간 유광 들었는 요게 이쁘더라고요. 요거 이쁜데 무게로 봐서 얘일 것 같아. 굉장히 가볍습니다. 아, 불안한데? 작은데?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. <laughs> 이게 뭐지? 고양이네. 자, 이거는 제가 어떤 거지? 자, 요거 나왔고요. 아, 요거네요. 아, 이미지는 크게 보이는데 실물은 좀 작게 나왔나, 이번에 요 시리즈는? 기존의 헤이원 제품은 한 이 정도 크기만 하거든요. 크단 말이야. 근데 요거는 팝아트 피규어 크기에 맞춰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. 좀 작아진 느낌입니다. 사이즈가. 요것만 그런지 다른 것도 그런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유광 돼 있고요. 인쇄. 요것도 이쁘다. 저는 요번 시리즈 이쁜 게 눈이 안쪽에 안구로 돼 있어요. 이게 안구 눈으로. 그래가지고 그려놨는 것보다 저는 요즘에 피규어들 유행에 맞춰서 저는 요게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고양이. <laughs> 아우, 좀 데리고 가지 마라 그냥. <laughs> 아, 귀여워. 꼬랑지를 보니까 풍성하네. 이거 그거 아닌가? 털 이렇게 막 빵빵한 고양이. 그거. 이름은 모릅니다. 유광이라서 좋다. 자, 당연히 자석? 자석 맞습니다. 요렇게 됩니다. 자석. 아, 캐드먼이네. 고양이. 이거 예쁩니다. 이거 좀 괜찮다. 네, 요거는 짜라란. 저도 이거 처음 받아보거든요. 헉, 어머, 박스 안에서 이렇게 인형만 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케이스도 포함인가 봐. 헉, 어머, 고급져라. 양 왔습니다. 저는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양이 왔어요. 테디 테일즈 레나 리, 그 시기 그 인형 있습니다. 어머, 케이스 너무 귀엽다. 부러지는 거 아니? 다행이다. 이거 뭐야? 아, 이렇게 여나 봅니다. <gasps> 쭉 뽑을 뻔했네. <laughs> 이렇게 완전 그림 동화에 있는 그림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이벤트로 받았으니까 너무 감동적이네. 짠. 어머, 이 박스 너무 이쁘다. 어머, 여기다가 애들 요렇게 이거 뒤로 확 제껴지면 요렇게 사진 찍어 인증샷 같은 거 찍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, 요런 식으로. 자, 요렇게 헤이원에서 이벤트로 받은 거, 그리고 여기 또 테디 테일즈에서 이벤트로 받은 거. 요렇게, 어머, 얘 이름도 있어요. 이름 뭔지 모르지만 이렇게 인쇄돼 있고요. 오, 야, 눈 좀 선명하게 보도록 할게요. 어머, 어머, <laughs> 아, 귀여워. 이벤트로 받으니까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. 근데 이걸 어떻게 달고 다님? 요 팔이랑 요거 팔 그냥 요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뭐 고정은 안 돼 있고요. 이렇게 다리도 밑에 양다리 귀. 어머, 귀. 귀. 조금만 요렇게 벌려주세요. 뭐가지? 귀여워. 근데 이거는 왜 이래 볼록 튀어나왔지? 이렇게 하라고? <laughs> 자, 요렇게 이벤트로 각각 신청해가지고 당첨된 거 같이 봤습니다. 아, 쪼까만 게 귀엽네. 귀여워. 자, 요것도 사이즈는 이제 기존의 거 생각하고 어이씨 왜 이래 가벼워 했는데 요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요 오나 피규어 다른 것도 한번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 보게 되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